독일의 한 해변가, 바다 저 멀리서 뭔가 둥둥 떠내려옵니다. 다들 이를 쳐다보며 상어 아니냐고 말하는데요. 글쎄요, 회색빛의 물체가 물을 가로질러 나오는데 알고 보니 이는 멧돼지였습니다. 멧돼지가 사람들에게 공격할 듯 물에서 뛰쳐나오자 한 남성이 멧돼지의 진로 방향을 바꿨는데요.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. 갑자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을 마주한 멧돼지도, 바닷가에서 뛰쳐나온 멧돼지를 본 사람들도 양쪽 다 깜짝 놀라긴 마찬가지였을 것 같네요.